그리고 이제 다음은 테이프 클리너입니다. 테이프 클리너인데 이 테이프 클리너는 바닥 청소용 테이프 클리너고요. 그래서 소파나 침대, 바닥이나 천장에 있는 먼지들, 뭐 그리고 아니면 머리카락, 반려동물의 털들을 아주 쉽게 붙이셔서 청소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테이프, 혹시 집에 스카치 테이프나 이런 거 있으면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그러면 이게 어쩔 수 없이 그 접착제는 본드라고 해서 냄새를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런데 이 제품에 있는 접착제는 그런 화학적 향을 가하지 않아서 무향 처리가 되어 있어서 향기로 인한 불쾌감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쓰시는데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강한 점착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사용하실 때 한 번만 쓰고 나면 못 쓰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정도 반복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품 이 하나로 90번 정도까지도 청소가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씩 사용하시고 잘라내는 건데요. 그 잘라내시면 그래서 두세 번 하시니까 90회까지도 바닥 청소, 소파나 뭐 침대 이런 데 청소를 가능하시다는 거고요. 그리고 내열 온도가 굉장히 높아요. 이 얘기는 왜냐하면 한국적 특성에 맞춰져 있는 거죠. 우리나라는 온도 지금도 보일러 떼면 바닥이 따뜻해지잖아요. 바닥이 너무 뜨거워지면, 그리고 한여름에는 엄청나게 또 뜨겁잖아요. 예, 그 만약에 유리창으로 들어오는 그 직사광선의 열이 높기 때문에 이 테이프 클리너가 내열 온도가 이 접착력이 있는 접착제가 내열 온도가 높지 않으면 흘러내릴 수도 있죠. 예, 그런데 이렇게 내열 온도를 높여놔서 그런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닐장판이나 인조가죽, 유리판 같은 데서는 처음 뜯어서 새 부분, 그러니까 새로운 부분으로는 처음 사용하실 때는 이걸로 쓰시면 안 돼요. 그 이유가 찢어집니다. 비닐 장판 같은 건 찢어질 수, 워낙에 접착력이 강하니까 찢어질 수 있고요. 인조 가죽도 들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유리판 같은 경우에는 이 종이가, 이 클리너가 찢어지면 나중에 그걸 해가지고 거기를 깨끗이 닦아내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유리판이 깨질 수도, 얇은 유리 같은 경우나 약한 유리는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최초로는 사용하지 마시고 다른 데서 이렇게 한번 싹 해서 약간 거기를 이렇게 코팅을 좀 이렇게 접착력을 살짝 떨어뜨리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리필에는, 교체용에는 이 롤 테이프가 클리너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두 롤 들어있으니까 우리 처음에 이걸로 구매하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리필용으로 구매하시면 되세요.